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오늘은 미국 학교 중에서 드폴이라는 대학교가 있는데 그 대학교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학교를 알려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학교 설명을 위해서 오늘 한 분을 모셨는데 네, 자기소개 잠깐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터디그룹 한국지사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요. 저희 파트너 대학교인 드폴 대학교 오늘 소개드리려고 이 자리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드폴 대학교 이제 많은 학교들 중에서 드폴 대학교가 과연 어떤 곳인지, 어떤 대학인지, 그리고 어떤 학과들을 제공을 하고 이 학교를 선택하면 좋은 장점들이 뭔지 예, 등에 대해서 오늘 좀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바로 시작할까요?
네.
<laughs> 네. 그럼 드폴 대학교는 그럼 어떤 대학교인가요? 제가 느꼈을 땐 드폴 하면은 카톨릭 냄새가 확 나는 어, 학교 이름부터
아, 네, 네. 네. 어, 드폴 대학교는 저희 시카고 다운타운에 위치해 있어요. 시카고에는 굉장히 많은 이제 대학들이 위치해 있는데, 어, 뭐 기본적으로 뭐 저희 시카고 시내에 있습니다.
있죠.
위치해 있지만 저희는 정말 그 시카고 다운타운 시내 한 중심부에 위치를 하고 있어서 저희가 이제 각 기업들이 굉장히 많이 시카고 시내에는 위치해 있잖아요. 그래서 인턴십이라든지 이제 학생들 이제 커리어 쪽으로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춰서 수업을 제공을 하고 있는 학교이기도 하고, 그리고 저희가 기본적으로 봤을 때 국제 학생들 비율이 약 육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그래서 로컬 학생들이 조금 더 선호하는 대학교라고 이제 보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아,
그다음에 이제 졸업한 학생들도 굉장히 많이 있어서 이런 네트워크도 잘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사실 외국을 나가서 유학을 한다라는 건 조금 보다 폭넓은 옵션을 갖기 위해서 이제 취업을 위해서 이제, 이제 유학을 많이들 가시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거기에, 거기에 가장 적합한 이제 학교라고 생각이 듭니다.
가능하면은 이제 학생들이 요즘 취업을 현지에서 하고 싶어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학교가 큰 도시에 있으면 장점이 훨씬 많긴 하죠.
네. 네, 훨씬 많은 장점이 있죠. 그래서 뭐
음. 어, 예를 들면 드폴 대학교가 좀 내세우는 인기 있는 학과는 어떤 게 있을까요?
드폴 대학교 같은 경우는 accounting이나 뭐 아니면 뭐 예를 컴퓨터 사이언스, 그다음에 hospitality 쪽, 예, 이런 전공들이 굉장히 유망 전공이기도 하고요. 실질적으로 저희가 이제 랭킹을 보자고 하면 드폴 대학교 전체 랭킹이 그 미국 내에서 백이십오 위예요. 백이십오 위라는 건 미국 내에 학교가 사천 개가 넘게 있기 때문에 어 뭐 상위 한 삼 퍼센트 이내인 대학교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비즈니스 관련된 전공은 대부분 다 상위 구십 위권 내라고 보시면 되시고, 그다음에 게임 디자인도 뭐 미국 내 삼십사 위 뭐 이렇게 된다라고 보실 수 있어서 뭐 제가 방금 말씀드린 비즈니스 accounting 쪽이라든지 뭐 hospitality management 다 상위 랭킹권에 있는 네, 전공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음.
그 지금 인기 있는 학과들이 약간 실무적이고 이게 실질적인 그런 프로그램들이잖아요.
네, 네.
전공. 그래서 시카고에 있어서 더 좋을 것 같긴 하네요. 오히려 practical하게.
음, 네, 네, 네. 그래서
음. 자, 그러면은 드폴 대학교 캠퍼스가 두 개가 <laughs> 있는데 어디에 위치한 거 있죠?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드폴 다운타운에 위치, 그 시카고 다운타운에 위치했다고 설명드렸잖아요. 그래서 시카고 다운타운에 있는 그 룹 캠퍼스라고 저희가 불려요. 여- 여기가 비즈니스 디스트릭트이어가지고 여기 경, 시카고 경제 중심지라고 저희가 부르거든요.
음.
그래서 지 다음 슬라이드에 보시면 이제 룹이라는 지역이 어디인지 나와 있는데 여기 지금 저렇게 파란 색깔로 표시되어 있는 구역이 이제 룹 캠퍼스라고 보시면, 그래서 여기서 학생들이 저희 pathway 과정을 이제 학업을 하게 되는데 저희가 제공하는 과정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학부 pathway, 석사 pathway 다 이제 제공을 하고 있고요. 학생들은 비즈니스 관련된 수업, 뭐 컴퓨팅이나 디지털 미디어 쪽, 그리고 커뮤니케이션 뭐 이런 다양한 전공들이 다 제공이 된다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두 번째로 있는 캠퍼스가 링컬린 파크 캠퍼스라고, 예를 들어서 룹 캠퍼스는 완전 도시의 다운타운, 막, 어, 우리 뉴욕의 뉴욕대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이 링컬린 파크 캠퍼스는 우리가 대학하면 상상하는 큰 울타리 안에 이제 여러 개의 건물들이 있는 진짜 정말 대학이 인- 대학 캠퍼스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으세요.
음.
그래서 여기 레이크 미시간 근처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여기는 약간 부촌의 느낌이 나는 지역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고급 쇼핑몰이라든지 레스토랑, 그다음 live music, 극장 등 근처에 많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조금 미국에서 여유로운 삶 같은 거를 느끼면서 <laughs> 학업을 할 수 있는 이제 캠퍼스라고 소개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룹 캠퍼스에서 약 팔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를 해 있고요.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뭐 그냥 일반적인 학교 시설이라든지 이런 거, 뭐 라이브러리라든지 student center라든지 뭐 커뮤니티 가든이라든지 뭐 이런 게 전반적으로 다 있고, 메인 캠퍼스가 룹 캠퍼스이기 때문에 룹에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나는 뭐 education 쪽으로 공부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룹 캠퍼스에서 pathway를 하시고 그리고 나서 링컨 팍 캠퍼스로 옮기셔야 하는 거예요, 진학하실 때. 그래서 여기 관련된 전공은 이렇게 하이라이트 해드린 education, liberal arts, 뭐 science, health, 뭐 나는 뭐 뮤직을 하고 싶다, 뭐 이런 전공들은 사실은 이제 링컨 팍 캠퍼스를 선택을 하셔서 학업을 하시면 됩니다.
비즈니스 스쿨 먼저 얘기를 해볼게요. 어, 제일 유망한 <laughs> 전공 중에 하나가 이제 accountancy인데 한번 설명해 주세요.
네. 네, 저희 이 accounting, 그러니까 회계학 전공으로는 이제 많은 분들이 되게 관심을 많이 가져, 갖는 전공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학부 및 석사 레벨에서 다 이 전공을 제공을 하고 pathway를 통해서 다 입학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키 하이라이트 포인트는 이천십팔 년도 이 accounting 졸업생들이 백 퍼센트 취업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국제 학생들도 마-, 뭐 포함해서, 네, 그래서 이 전공을 한 학생들이 백 퍼센트 학생들이 다 취업을 했다라는 거고요.
포함해서.
그다음에 이제 회계학 전공으로는 오십육 위이기 때문에 굉장히 상위 랭킹에 있는 학, 그 전공이라고 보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석사 레벨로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이제 accounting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 내가 이제 Master of Science로 해서 accounting을 가느냐, 또는 엠비에이를 쪽으로 해서 내가 concentration을 이제 accounting으로 잡느냐, 이거는 이제 학생분들의 선택이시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선택.
랭킹은 사십일 위입니다. 그래서 요거 참, 요거 랭킹도 이거 굉장히 높죠. 그래서
네, 석사 과정에서 이제 학생들이 엠비에이가 아닌 비즈니스 관련 전공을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가 business analytics가 있다는 게 되게 중요하고 좋은 것 같은데요.
네.
네, 특히 여기가 STEM 지정된 전공인데 한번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네, Business Analytics가 STEM 전공이에요. 이제 STEM 뭐 아마 영국유학닷컴의 유튜브를 한 번씩 보셨다라고 하시면 STEM 전공을 하셨을 때 저희 오피티 관련된 부분도 충분히 설명드리고, 그러면 오피티를 삼 년 동안을 하실 수 있다라는 거라서 미국에 삼 년 동안 체류가 가능하셔서 이제 업무를 보실 수가 있으신 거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전공이고요. 이 Business Analytics로 지원을 하실 때 대부분의 STEM 전공은 사실은 학부 백그라운드를 확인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컴퓨터 사이언스로 전공을 하기 위해서는 어, 너 백그라운드도 뭐 관련된 선수 과목을 이수했거나 또는 컴퓨터 사이언스를 전공한 학생들이 이제 진학을 할 수 있는데, 이 Business Analytics는 이렇게 백그라운드를 요구를 하지 않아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학부에서 어, 저는 그냥 일반 경영을 공부를 했어요. 근데 이제 석사로는 조금 STEM 전공을 찾고 싶습니다 라고 하시면 이 Business Analytics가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전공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은 이건 석사 레벨에서 이제 제공이 되는 건데, 어, 많은 전공으로 입학을 하기 위해서는 지알이나 지맷 점수를 요구를 하잖아요. 그래서 지알이랑 지맷 같은 경우는 사실상 이제 석사를 입학을 위한 입학 시험 같은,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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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기본적으로.
그, 그렇게 보고 있는데 지알이나 지맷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비즈니스 쪽으로 단순히 공부하는 것보다는 요즘은 analytics 쪽으로 해서 컴퓨터 베이스도 같이 공부를 하는데, 그거는 미국 내에서도 굉장히 인기 있는 취업 커리어를 쌓을 수 있고 연봉도 좀 센 편이고 어느 기업에서든지 일단 analytics는 필요하기 때문에 음, 지알이나 지맷도 요구가 되지 않는다 그러면 굉장히 어, 공부를 해볼 만할 것 같아요.
네. 네.
드폴에서.
네. 그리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제가 <laughs> 이 전공에 너무 푹 빠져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학생분들이 사실은 경영이나 그냥 일반 인문 쪽에 학업을 하셨다라고 하면 컴퓨터 관련된 수업이 굉장히 어렵다라고 느낄 수가 있는데요. Pathway 기간 동안에 그런 선수 과목들을 다 이수하실 수가 있어서 미리 베이스를 잡아가신다라고 보시면 되셔서 뭐 이 pathway를 하시, 하시더라도 사실은 학업 기간이 늘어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학생들도 다 수업을 따라갈 수 있도록 준비시켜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왜 제가 hospitality를 소개를, 드폴 대학교를 소, 소개를 드리, 드리냐면, 저희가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칠 점 오 밀리언 정도의 투자를 힐튼 그룹에서 받았어요. 물론 힐튼에서 받았지만 학생들이 사실 이제 인턴십이나 이런 거 하는 거는 메리엇에서 <laughs> 많이들 하고 있기는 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 이 Hospitality and Tourism 그 단과대 학교는 일리노이주에서 가장 좋은 hospitality 과정으로 선정이 되었어요. 그래서 direct로 입학도 가능하시고 pathway로도 이제 저희가 지원을 해드리는 건데, 여기 보시면 실질적으로 전공이 되게 세분화되어 있어요. 그래서 Hospitality Leadership and Operation Performance와 Hospitality Leadership 비에스비, 그다음에 Hospitality Leadership 엠비에이 Concentration, 그러니까 엠비에이 엠비에이로 가지만 concentration을 hospitality로 잡으실 수 있고, 요렇게 좀 여기는 엠비에이로 해서 concentration을 잡을 수 있는 게 거의 일곱 개에서 여덟 개 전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세부 전공이 많습니다.
네, 이번에는 그러면 컴퓨터 사이언스에 대해서 한번 네, 얘기해 볼까요?
네, 컴퓨터 사이언스를 제가 포함시킨 이유는 사실 우리나라에서 전공을 선택할 때 가장 거의 top 쓰리 안에 꼽는 전공 중에 하나잖아요. 그래서 여기 랭킹을 보시면 미국 내에서 백사십칠 위 하는 이제 전공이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사실상 취업도 보시면은 제이피 모건이라든지 마이크로소프트, 뭐 그 은행 같은 곳에 취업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컴사를 하시면서 조금 나는 어, 게임 쪽으로 좀 뭐 포커스를 맞춰서 학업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 game development 관련 수업도 있기 때문에 굳이 게임 전공을 하지 않더라도 컴사를 통해서 이제 기본적인 틀을 만들 때 거기에 내가 좀 세부적으로 여기 게임 쪽으로는 포커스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컴퓨터 사이언스도 굉장히 좋은 옵션일 거라고 제가 이제 안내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석사 과정도 있죠.
네, 맞습니다. 석사 과정도 있고, 그래서 뭐 마찬가지로 컴퓨터 관련된 전공이기 때문에 STEM major라고 제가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아, 이 전공도 마찬가지로 그 에이아이라든지 뭐 게임이라든지 real-time system 같은 그런 쪽으로 많이 포커스해서 이제 학생들이 학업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그러면 이제 이런 유명 전공이 있고, 그럼 여기를 입학을 할 때 방법들이 좀 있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뭐 다이렉트 입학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뭐 Common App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많이들 지원하시는데, 국제 학생들을 위한 프로그램이 따로 제공이 돼요. 저희가 부르는 이름은 이제 Global Gateway Program이라고 해서 그냥 쉽게 pathway 과정이라고 설명을 드리는데요. 이 pathway 과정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다이렉트 입학하시는 것보다는 조금 더 낮은 지피에이와 조금 더 낮은 이제 영어 점수를 요구를 하게 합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어, 우리 학교에 들어오면 우리가 이런 커리큘럼을 통해서 너를 트레이닝 시킬게. 그리고 너가 이 성적만 맞춘다라고 하면은 그 다음 학년으로 올라갈 수 있어. 라는 이런 대학교 agreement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지금 현재 내가 영어 점수가 조금 부족하거나 아니면 지피에이가 조금 부족하다라고 하시면 이 pathway를 통해서 미리 이제 아, 미국식 교육은 이렇구나라는 걸 느껴가시면서 이제 수업을 하고 이제 이 학년으로 진학하거나 아니면 이제 석사 뭐 일 학년 이 학기나 뭐 일 학년 이 학년 일 학기나 이렇게 이제 진학을 하실 수 있으신 거예요.
그러면 이제 다이렉트로 들어간다라고 했을 때는 보통은 이제 에스에이티를 학생들이 많이 준비를 하는데 지금 Pathway는 에스에이티가 없어도 되고 드폴 다이렉트가 에스에이티를 요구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optional이긴 하더라고요, 일반적으로.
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근데 이제 아무래도 에스에이티가 점수가 있으면은 direct로 좀 플러스 요인이 될 수는 있는데 pathway는 아예 점수가 없어도 이제 갈 수 있다라는 게 가장 장점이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러면 내신이 direct보다는 좀 더 낮게 음, 낮아도 받아준다는 건데 그게 몇 등급 정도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네. 저희가 오 점 오 등급 정도를 요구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borderline은 이제 육 등급까지도 받기는 해요. 그래서 이제 육 등급인 친구들은 저희가 이제 다시 한번 head of center에 이제 refer를 해서 이제 최종 승인을 받고 이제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음,
실질적으로 뭐 오 점 오 등급에서 육 등급이면 저희가 요구하는 지피에이로 환산을 했을 때 이 점 칠오 또는 이 점 오 정도 되는 점수라고 보시면 되는데, direct로 가시려고 하시면 지피에이가 삼 점 영 이상은 필요하십니다.
영어 점수도 차이가 좀 있죠.
그렇죠. 네. 영어 점수도 저희가 이제 토플이 어, 오십오, 육십, 칠십 이, 기- 이 점수대에 따라서 이제 학업 기간이 조금씩 상이하다라는 거 어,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direct 조건은 한 팔십 점 정도 있으셔야 이제 바로 direct로 입학이 가능하세요. 그러니까 기본 quarter를 저희는 삼 쿼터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드폴 대학교는 quarter 시스템으로 운영을 해요. 기본적으로 우리나라는 semester제로 운영을 하잖아요. 일 학기, 이 학기. 근데 이제 여기 quarter 시스템 같은 경우는 저희가 삼 개월씩 단위로 이제 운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셔서 총 이제 사 쿼터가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세요. 일 년에. 그러면 예를 들어서 기본적으로 삼 쿼터를 하시는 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방학 기간이 있으면서 이제 일 학기, 이 학기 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standard 저희가 pathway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토플이 칠십 점이 필요하고요. 만약에 내가 영어 점수가 육십 점밖에 되지 않는다. 그러면 이제 사 쿼터가 되는 거죠. 그럼 사 쿼터가 된다라고 하는 건 첫 번째 쿼터에는 거의 영어 수업이 제공이, 네, 네.
영어만 하고.
제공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면 그 pathway 때 영어를 어, 하고 또 배우는 과목들은 이제 교양이나 이런 과목들을 같이 선택해서 공부를 하는 거죠.
네, 기본적으로 pathway라고 해도 이게 국제 학생끼리만 수업을 하는 게 아니라 당연히 미국 학생들은 영어를 할 필요가 없죠. 그래서 영어 관련된 과목들은 국제 학생끼리 수업이 이루어지고요. 그다음에 교양이라든지 선수 과목 관련된 과목들이 저희가 academic 과목이라고 부르잖아요. 그래서 그런 과목들은 크레딧 인정을 다 받기 때문에 현지 친구들이랑 학업을 같이 하게 됩니다.
음. 영어에서는 이제 학업 그 학점 인정은 안 되지만 나머지 과목들에서는 인정받고 이제 진학을 하는 거죠.
네. 네.
그 학교.
네.
석사 pathway는 그럼 다 진학할 수 있는 건가요?
아니요. 석사 pathway는 아무래도 학부 전공보다는 조금 제한적이기는 해요.
그건 아니고.
그래서 시- 제- 가장 많이 가는 건 이제 비즈니스와 엔지니어링 쪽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음.
석사 pathway도 학부 pathway랑 마찬가지로 이제 영어 수업 플러스 이제 academic 수업으로 같이 진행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요구하는 조건이 조금씩 상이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뭐 business school이나 뭐 아니면은 뭐 컴퓨팅 쪽이라든지 이렇게 college별로 입학 요건이 조금 상이하기 때문에 여기 체크를 한번 해봐 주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 보시면 영어 점수는 이제 거의 비슷하거든요. 근데 요구되는 지피에이가 조금 상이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전공은 이 점 팔, 어느 전공은 삼 점 영. 그래서 요거는 만약에 학생분들이 조금 더 관심 있어 하는 이제 전공에 따라서 입학 요건이 달라지시는 거기 때문에 뭐 디테일한 상담으로 이제 나의 맞춤형 상담을 원하시면 사실은 이제 컨택 주셔서 문의해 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 제가
그러니까 다이렉트로 이제 석사를 가고 싶은데 학점이 기본적으로 중요하잖아요. 근데 사 점 영 기준으로 일반적으로 대학들이 못해도 삼 점 영을 요구하는데, 그러면 내 학점이 삼 점 영이 안 됐다 그러면 이제 난 못 간다가 아닌 거잖아요. 그죠?
네, 그쵸. 학생들에게는 한 번에 더 옵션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내가 희망하는 대학교에서 이런 pathway 대, 전공을 제공을, 아, pathway를 제공한다라고 하면 한 번의 기회를 더 받으시는 거죠. 네. 우선 컴퓨터 사이언스나 사이버 시큐리티 같은 이제 컴퓨터 관련 전공으로 사실은 학업을 하실 때 저희가 이제 예시로 커리큘럼을 가지고 왔는데요. 실질적으로 우리가 standard pathway를 하시게 되는 경우는 요렇게 사 크레딧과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 팔 크레딧 해서 총 십이 학점을 이수하실 수 있는 전공이고요. 여기 영어 수업도 보시면은 확인 가능하시잖아요. 여기에는 non credit이라고 되어 있고, non credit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학점 이수로 인정을 되는 과목이 아니라는 점 한 번씩 체크해 주셔서 나는 두 쿼터 공부하는데 십이 학점 이수하고 이제 석사로 진학한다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으세요.
근데 이제 이 영어가 대학원에서 필요로 하는 그런 스킬을 공부하는 거라서 네, 영어를 훨씬 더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것도 비록 non-credit이긴 하지만 국제 학생들은
네. 네네. 실질적으로, 음, 맞아요. 그, 왜냐면은 에세이라든지 뭐 리포트나 뭐 아니면은 뭐 논문을 쓰는 경우도 있고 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우리나라 학생들이 가장 많이 부족한 부분들이 그런 어떤 스타일로 써야 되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미리 이제 공부를 하고 가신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석사 레벨에 필요한 이제 어학을 하신다라고 보면 되는데, 언어를 배우시는 게 아니라 내가 학업에 필요한 영어를 하시는 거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으세요. 제가 아까 뭐 설명을 잠깐 놓쳤을 수도 있는데, 드폴 대학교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한 교수 대 학생 비율이 일 대 십오 정도밖에는 되지 않아요. 굉장히 소규모로 이루, 이루어지거든요. 심, 실질적으로 대학교에 들어가서 lecture를 들으면 기본적으로 사오백 명씩 들어와서 이제 lecture를 듣는데, 드폴 같은 경우는 되게 소규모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그만큼 attention을 많이 받으실 수 있어서 학업의 능률을 올리고 능력을 올리시는 데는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대학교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건 학생들의 피드백이에요. 학생들의 피드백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제가 빨간 색깔로 표시해놨잖아요. 학생들이 되게 환영받는 느낌을 받으면서 학업을 하실 수 있고, 그리고 보시면은 시카고 내에서는 굉장히 이제 reputation, 그러니까 명성이 있는 대학교여서 이제 이 학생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에 대한 만족도 좀 뭐 보실 수 있는데, 중국 학생들은 사실은 랭킹과 이런 걸 굉장히 중요시하는데 드폴을 갔다라는 건 굉장히 드폴이 메리트가 있다라는 대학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초반에 설명해 드렸듯이 드폴 대학교는 실무 중심의 대학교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사 년제 대학교이긴 하지만 그래서 networking opportunity 같은 게 굉장히 많이 학생들한테 기회를 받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드폴 대학교의 또 가장 강점 중에 하나가 네트워킹을 이제 학생들이 늘려갈 수 있고 기회를 많이 받는다라는 부분인데요. 아무래도 포춘 오백 대 기업 선정된 이제 headquarter가 이제 삼십 개 이상이 이제 시카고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그만큼 이렇게 모든 회사 사람들과 그 만날 수 있는 기회 같은 것들을 이제 얻으실 수 있으신 거고, 여기 보시면은 우리가 사실 외국에 가면 가장 그리운 거는 이제 사실 고국이긴 하잖아요. 그래서 외롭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친구들도 많이 사귀려고 하고 이제 노력을 하긴 하는데, 보시면 여기 드폴에 있는 이제 교직원이나 학생들도 굉장히 이제 친절하기도 하고 학생들을 사귀기 굉장히 좋은 환경이라고 이제 학생들이 드폴의 장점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미국에 처음 가게 되면 사실은 이제 내가 어디에 거주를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많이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학생들이 저희가 제공하는 기숙사에서 머무르실 수가 있는데요. 학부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꼭 기숙사에 머물러야 하시고요. 사-, 석사 학생들은 아무래도 이제 조금 더 어른 학생들이기 때문에 이제 본인들이 기숙사 생활을 하거나 또는 이제 뭐 렌트를 해서 살 수 있는데, 아무래도 시카고 시티면 조금 비용이 비싸겠죠? 그래서 기숙사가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이제 학교라고 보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저희가 뭐 기숙사의 장점을 꼽자면 이십사 시간 시큐리티 있고, 헬스장, 뭐 학생들이 사용할 수 있는 컴퓨터룸, 만약에 내가 음악을 하는 학생이다라고 하면 음악 연습실, 뭐 엔터테인먼트 룸, 그다음에 이제 부엌이랑 이런 것도 다 되어 있기 때문에 그 기숙사 내에서 다 모든 시설이 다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음.
여기 사진 보시면 제가 뭐 학비 관련된 부분을 설명을 드리면 여기 보셨을 때 기본 스탠다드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보시면 약 사만 천구백칠십일 불 정도거든요, 미화로. 근데 이거는 사실은 undergraduate pathway 학비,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금 어, 일반 주립대학교보다는 조금 비싼 편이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저희가 장학금을 제공하기 때문에 어, 주립대의 수준만큼의 학비를 내시고도 하이 퀄리티의 수업을 들으실 수 있다라는 점.
그쵸.
음, 네, 네.
드폴이 이제 사립대인데 일반적으로 사립대는 사립대 중에서는 그래도 금액이 비싼 거는 아닌 것 같아요.
네. 그쵸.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학부는 사실은 사만대이긴 하나 여기 보시면 석사 같은 경우는 지금 만 팔천 불 정도거든요. 만 팔천? 그러면은 꽤 저렴한 편이라고 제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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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Two quarter pathway의 경우 아, 네.
네, 그리고 만약에 three quarter를 하셔서 extended로 가신다고 해도 이만 천육백이십 불.
이게 direct 비용도 비슷한.
네, direct 비용은 이제 다음번에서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으신데요. Direct 비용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만 불. other, 그러니까 music 관련된 거라든지 theater 같은 경우는 사만 불이지만 other 프로그램도 약간 한 삼백 몇 불 차이가 나긴 하는데요. 실질적으로 아까 Pathway 학비랑 비교를 해보셨을 때 한 천 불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거의 안 나는 거라고 보시면서 어, 좀 direct로 입학하시는 것보다는 더 많은 혜택을 보실 수 네, 네, 있다라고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렇죠. 영어 과정 공부하고. 석사는 굉장히 저렴한 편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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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그래서 석사도 여기 보시면 실질적으로 전공에 따라서 사실 저희가 단과대학교 부르는 이름이 달리는데 컴, college별로 이렇게 쭉 보시면 삼만 사천, 이만 칠천, 뭐 이만 사천, 이만 이렇게 보시는데 아까 전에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렸듯이 설명드렸을 때 이 쿼터 기준 만 팔천, 그다음에 뭐 스탠 extended로 가신다라고 해도 이만 천이고요. 여기는 지금 케이지에스비 School이라든지 여기 C, 씨디엠 이게 컴퓨터 관련된 전공, 비즈니스 관련된 전공인데 비교를 해보시면은 사실은 Pathway가 훨씬 더 저렴한 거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음, 컴퓨터. 음. 그래서 그러면 이제 장학금은 어느 정도까지 받을 수 있나요?
네, 장학금 되게 중요한 편 중요하죠. 여기 보시면 저희가 이제 Pathway Scholarship이라고 해서 최대 만 불까지 제공이 가능합니다. 그렇다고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영어 실력이 좋아서 Pathway를 한 쿼터만 할 건데 만 파, 만 불을 주느냐, 그렇진 않아요. 그래서 전공이나 이제 과정 기, 네, 과정 기간에 따라서 조금 상이하다라는 점 어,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기간에 따라.
혹시 나는 그냥 direct로도 입학이 충분히 가능해요라고 하시는 경우에는 학생들 성적에 따라서 성적 장학금이 주어져요. 그래서 매년 만 사천에서 이만 삼천까지도 저희가 이제 장학금을 드리기 때문에 direct로 보셔도 되시고 Pathway로 보셔도 무방하십니다.
그런데 pathway로 간다고 했을 때 three quarter가 거의 사만 불, 사만 천 불 이렇게 되는데 거기서 만 불 정도를 최대한 받을 수 있는 거고 그러면 삼만 불이네요.
네, 네, 네. 네. 네, 그쵸. 어.
음.
그래서 일반 주립대의 비용만큼 사실은 든, 받으면서 사립대학교에 공부를 하시는 거라서 충분히 학생분들한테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전공이라고 보시면, 이렇게 설명을 다 드려도 포인트는 사실상 내가 얼마나 좋은데 취업을 할 수 있어요?
음, 그러네요. 그렇죠.
내가 네, <laughs> 얼마나 많은 돈을 벌 수 있어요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결국은 네.
그래서 제가 이제 학생들이 가질 수 있는 이제 취업의 기회 같은 부분을 준비를 했는데 이 페이지에서 보시면 학생들은 인턴십도 가능하시고요. 그다음에 optional practical training이라고 해서 OPT 과정도 진행 가능하시고 저희가 이런 학생들을 위해서 사실 support할 수 있는 커리어 센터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 커리어 센터에서 우리 학생들이 받을 수 있는 거는 이제 워크샵 같은 거를 통해서 resume나 cover letter 등을 이제 저 <clears throat> correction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 우리나라 쓰는 스타일과 외국 쓰는 스타일이 굉장히 다르죠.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커버 letter는 우리나라의 자소서가 아닌 나의 경력 기술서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다음에 학생들 일 대일로 이제 마크해서 support가 들어갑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좀 더 내 전공과 내가 취업하고 싶은 분야에 따라서 내가 가이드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일 대일 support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이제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저희가 이제 학생들한테 그냥 여기 지원하세요, 저기 지원하세요가 아니라 학생들의 노력도 굉장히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이 학생들이 내가 어느 쪽으로 취업을 할 수 있는지, 뭐 어느 기업에서 어떤 뭐 인턴십을 제공하고 있는지 이런 리스트들을 쭉 정리를 해서 학생들의 포털에서 이제 액세스를 할 수 있게끔 이런 포털 사이트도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매년 이만 오천 명의 학생들한테 이제 support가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자, 인턴십은 pathway 과정 때는 하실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pathway를 마치고 이제 본과 넘어가서 이제 <clears throat> 인턴십을 하신다라고 보시면 되고, 매 학기마다 저희가 인턴십 fair 같은 거 있어서 사실은 굉장히 학생들에게 노출을 많이 시켜드리는 거죠. 취업을 하실 수 있도록. 기본적으로 medium salary 이렇게 보셨을 때 칠만 오천 불, 그러니까 컴사 관련된 엔지니어링, 컴퓨터 관련된 전공들은 기본적으로 학생들이 취업을 하면 연봉이 칠만 오천 정도고요. 그다음 비즈니스 같은 경우는 오만 네, 이렇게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오만이면은 육천만 원?
달러니까 한 육천, 육천만.
네. <laughs> 네, 산수가 약해서.
<laughs>
<laughs> 네. 여기 키포인트 구십이 퍼센트 드폴 이제 학부 학생들, 구십삼 퍼센트의 그 석사 학생들이 다 이제 본인들이 졸업하고 일 년 내로 다 취업이 됐다라는 거 음.
아, 네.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실질적으로 드폴 대학교 학생들이 졸업을 하고 정말 취업을 하나요? 네. 평균 졸업생 연봉이 저희가 뉴, 저 유에스 News Report에 따르면 오만 천오백 정도. 이거는 기본적으로 미국에서 학교를 졸업했을 때 받는 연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키포인트, 드폴 졸업생의 취업 현황 구십육 퍼센트가 대기업 취업이에요. 여기 제가 아까 동문 말씀드렸잖아요. 한화 김승 회장님, 한화 우리나라에서 대기업입니다.
네, 네, 네.
<laughs> 대기업 취업하셨고요. 그리고 칠십 퍼센트 이상이 최고의 직장으로 뽑힌 회사에 다 취업을 했다라고 해요. 그만큼 value 있는 회사에 다 취업을 할 수 있다라는 건 학기 중에도 인턴십이랑 이런 게 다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학생들이 취업을 할 수 있다라는 거 보면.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그거 여쭤봐도 될까요? 지금 워낙 코로나 때문에 다들 걱정이잖아요.
그쵸. 네.
미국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도 당연히 다 걱정인데 요즘 드폴은 어떻게 수업을 온라인으로 하고 있나요?
음. 네, 저희는 이제 하이브리드 형식이어서 이제 학생들이 만약에 한국에서 나는 수업을 하겠다?
아, 네네.
그러면 이제 아무래도 온라인밖에 수업을 하- 진행하실 수가 없잖아요. 근데 나는 현지로 출국을 하겠다라고 하시면은 이제 대면 수업 플러스 그다음에 그 온라인 수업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아직 일월 달 상황이 어떻게 변할지 모르기 때문에 일월 달 거는 백 퍼센트 정해놓진 않았어요. 수업 방식에 대해서는. 근데 이제 뭐 아무래도 일월 인테이크가 조금 가깝게 오게 되면 이제 그때 정할 것 같고요. 학생들이 이제 나는 미국에 출국해서 학업을 하겠다라고 하시면은 아이투엔티 발급돼서 다 현지 출국도 가능합니다.
우선은 어, 제가 봤을 땐 드폴은 위치가 우선 좋고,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실무적인 실질적인 어떤 학, 학문을 배울 수 있는 전공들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서 그게 매우 좋고, 그 다음에 취업률이 높다라는 사실, 그게 국제 학생들에게는 굉장히 기대가 되고 또 위로가 될 수 있는 그런 팩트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 취업이라든지 이런 거에 관심이 있는 학생들은 드폴 학교를 한번 선택을 해보면 좋을 것 같고, 사립학교고 그리고 top 십 대 사립학교 중에 하나로 알고 있는데 그런 수준에 비해서 학비나 혹은 장학금까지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모로 장점이 있는 것 같긴 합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저도 사실은 뭐 다양한 학교들을 많이 경험을 해봤지만 드폴만큼 뭔가 학생들에게 기회를 많이 주는 학교는 아직까지는 사실 못 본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그럼 드폴, 어떤 학생들은 드폴이 약간 생소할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한데 그 오늘 알아보시고 들어보시고 하셨으니까 드폴 기억해 주시고, 네, 어, 문의는 저희 에이피 유학으로 <laughs> 주시면은 제가 또 상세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